빌리포서 4장 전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상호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멸류관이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안해서라 내가 유우디아를 관하고순두결를관하니 주안에서 같은 마음을 보라또 참으로 나와 멍이를 같이한 내네 구하오니 부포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근대 랜드와 고의동력자들을보으라그들이 생명책이 있느니라 주안에서 항상 돕하하라 관용의 모든 삼위가 알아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멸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감사로 너 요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알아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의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모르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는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는하며 무슨 법이든지 무슨 기름이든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사이나 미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굶비판못 말하는 것이 아니야 어떠한 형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미천을 채울 줄 알고 풍부를 채울 줄 알아 모든 일곱 배부픔과 배고픔과 풍부와 굶이래도 채울 줄 아는 일체의 무결을 배우노라 내게 아이 아니 만요 내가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기름에 함께 참여했으니잘알야다 기리고 사람들아, 너희도 애원이와 어떠한 형편이든지, 아이 기리고 사람들아, 너희도 애원이와 모금의 시초에 내가 마벨이나를 떠날 때에 주고 받던 내일의참여의 기회가 너희에게 아무도 없느니라. 대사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너희는 나의 쓸 것을 보내었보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내가 보로 뒷옆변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은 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시 만한 희망을 제공하로 하나님을 믿으시게 한 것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쓸 것을 채우시리라 나의 한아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세세무궁한 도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 있어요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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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가까운 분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에게 고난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고난하되 특히 가이사에 있는 사람들 중 몇신이라. 그리 예수의 그리스 예수의 내가 너희 신령에 있을지어다 빌리보서 4장 1절부터 23절까지 의 말씀. 아멘.